아, 성룡아 팀킬하는 거 봐, 씨.
하하.
야, 잠깐만, 나 병 걸린 거 같은데? 아니지. 아, 병 걸렸어. 나 병 왜 걸린 거야?
응? 병 걸렸다고? 왜?
너 도대체 병 왜 걸린 거야?
트리케라톱스 괴롭혀서 그래.
아니, 나, 저, 나 자꾸, 나, 나 죽어서 일어나니까 병 걸렸는데? 내가, 내가 좀 그거 했으니까? 근데, 요번, 요번 병은 진짜 왜 걸린 거야?
에스토리 따라와.
아니, 축구 일어나니까 그냥 병 걸렸어. 진짜 억울해 죽겠네. 어, 뭐 나 캐릭터를 몇 번이나 새로 만드는 거야. 진짜, 기분 다운되겠다.
아니, 근데 아크 게임이 좀 이상해. 돌화살인데 돌이 안 들어가.
아, 그러냐? 아, 아, 그러, 아, 그러네.
뭔가 버그가 있어. 부싯돌밖에 안 들어가는데?
부싯돌이라도 돌아서니까 보지 뭐.
아니, 근데 저거 그림 봐봐. 누가 봐도 그냥 돌 아니야?
<laughs> 그거 맞, 그거 맞긴 해. 근데 뭔가 이름이 부시, 부싯돌 화살이라 그렇게, 그러니까 그냥 돌화살이라 적었겠지 뭐. 그, 솔직히 부싯돌 화살 뭔가 이상하잖아.
그런가?
부싯돌 화살.
그것도 맞아.
얘들아, 나 다시 부족 좀 걸어줄래?
누구세요?
네? 부족 좀 걸어주실래요? 저기요?
아, 저 죄송한데 볼라 만들고 있거든요. 말 좀 걸지 말아주세요.
아, 이거 이 파라 죽여버리기 전에 빨리.
걸었어.
이렇게. 어, 됐다. 짓고.
어, 우와.
그거 가면 좀, 아니, 우리 생각, 우리 생각하니까 그걸 할 거 아니, 우리 어차피 그거 공룡문으로 할 거 아닌가? 그래야지 공룡들이 들어올 테니까.
응, 그렇지.
야야, 가죽 구십육 개 주웠어.
그럼 장독대 구성을 만들까?
응? 얘들아, 벽
이 모스콥스 안에 화로 넣을게.
만들어주고.
응? 얘 뭐 어슬렁거린다. 얘 누구대?
사람이야?
아이, 패고맨. 아! 저 미친년 내 요리된 고기 가져갔어. 저거 안 되겠다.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도망, 도망가는 거 봐, 도망가는 거 봐.
한 번 못 맞춘 거 실화냐?
버그임. 잡았다. 이 자식이 내 요리된 고기를 몇 개를 가져간 거야. 열여섯 개 가져갔어. 내가 어디서 마차 가져왔어.
마차 가져왔다고?
세 개 있어, 세 개.
오, 개꿀이네.
응.
귀엽지? 썩은 고기도 있던데, 같이?
죽여?
좀 불안한데, 얘는, 근데? 왜 피떡이지?
내 이따가 대장간, 대장간 이쯤에서 가야겠다.
잡았어.
바로 죽었어?
다섯 대 때렸는데?
그럼 그냥 우리가 때리던가 맞네.
아, 그러네. 구십오 레벨이네. 언제 여기까지 도망갔대, 근데? 도망을 뭐 아주 잘 갔네.
살라고 도망갔겠지 뭐.
가죽 백 개 얻었다.
나이스.
아, 그럼 침대 만든다. 침대 만들어서 배에다 설치하자.
어, 어림도 없지. 산책 가는데 바로 나랑 만나버리기. 아니, 부시돌 얻어야 되는데 여기 왜 캘 수 있는 돌이 하나도 없어? 있다, 있다.
예, 이때 내가 밀어버렸어.
환경 파괴자고?
<laughs>
아주 지구온난화에 어? 제일 악질놈이야.
오케이. 아, 저거, 저거 꼭 데려가고 싶다, 수달.
진짜 그리고 그리고 대장 중요한 게 귀여워.
맞아, 귀여워.
그게 맞지, 근데. 거기다 레벨까지 높으니까. 아니, 그냥 딱 걸어가고 있었는데 바위에 있더라고. 백사십오 레벨짜리 색깔도 갈색이야.
오.
이뻐. 되겠다. 물고기 패러 가버려야겠다. 수달 근데 먹이 먹으면서 가만히 있냐?
아, 계속 돌아다녀가지고 쫓아, 쫓아다녀야 돼.
개 짜증나네, 이렇게.
그게 좀 귀찮아.
아니, 물고기 버그 쓰지 말라고. 주- 물고기 죽였는데 물고기가 도망가. 빨리, 빨리. 우리 수달님 밥 조달해야 돼. 빨리 나와. 피라냐도 물고기냐?
피라냐도 물고기지. 피라냐는 내가 걔한테 먹여본, 먹여보질 않아서 모르겠다. 걔한테 다른
아니, 나 이제 지금, 지금 나오면 난 피라냐도 죽여서 먹인다.
죽여서 먹여봐야
아니, 물고기가 씨가 말랐어, 근데 여기.
야, 체리야, 나 철쭉이 다 일곱 개 모았거든? 대장간 좀 만들어줘라.
아, 그래?
야, 대장간 좀 빨리 만들어줘라, 대장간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 서리?
여기, 여기. 내가 줄게.
저기 안에 넣을게. 보관함. 넣었어, 넣었어.
너한테 가죽 있냐?
나한테 가죽?
어, 있어, 있으면 그냥 팔아.
삼십 개, 삼십 개.
어, 아, 그래. 팔아 한 장에 팔십 개 들어가지고.
음.
두 번.
오, 됐어.
침대 좀,
수달 태밍했다.
어, 어, 침대 설치할게. 침대를 막, 어디다 설치하지? 아니, 뭐 아무 데나 설치하지. 오케이. 나중에 숯이 많이 필요하긴 해.
음, 맞아.
여기 대장간도 있다.
대장간에 뭐 있나 봐봐.
뭐, 있, 있진 않아. 숯밖에 없어, 여기. 숯 말고는, 숯하고 돌 말고는 볼 게 없네.
도끼가 없어가지고 가죽을 캘 수가 없네. 곡괭이로 깨지. 죽을라나 곡괭이가 안 죽을 것 같은데, 곡괭이가.
아니, 아까 좀 그런 거 없나? 막, 이런 음식물 먹으면 능력치 잠깐 이런 거 올라가고 이런 거?
그런 거
무거워,
그런 거 있지 않아?
있, 있어. 있, 있긴 한데 우리가 못 만드는 거지 뭐.
무거워가지고 갈 수가 없네, 씨. 아니, 그런 게 열매 같은 거에 달려있어야지 쓸모가 있지. 저 또 사람 자빠져 있다. 저 설마 그건가?
병 걸리네.
응. 그냥 사람 자빠져 있으면 그냥 근처에 가면 안 돼.
어, 이 파라 무빙 치는 거 뭐야? 이게 죽어. 어, 형아, 얘, 얘 같이 잡을래?
뭐?
아까 그 파라.
그러던지, 어, 얘는 또 나무가 있네? 아, 나 지금 인벤토리가 너무 무거운데?
내가 곡, 내가 곡, 곡괭이가 깨질라 그러거든? 여기, 여기 밑에 보여? 밑에 보여? 점프된 파라.
응, 뭐하냐?
어, 쟤, 쟤 잡아줘.
죽여?
어, 죽여, 죽여. 죽이려고 하고 있었던 거야. 내가 지금 기력도 딸려가지고. 잡았다, 잡았다.
됐다. 돌 있, 야, 너 무게 있어?
아씨, 캘 게 없다. 어, 나 무게 있어.
돌 좀 가져가라, 그럼 뭐.
오케이. 야, 너 곡괭이 좀 던져줄래?
갱이?
어, 나 도, 아, 도끼 좀 던져, 도끼 좀. 나 지금 캐게.
떨쳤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가죽 백 개 정도 나왔다. 어, 이제 드디어 철곡갱이가, 철곡갱이를 만들 수 있겠네.
뭐냐, 이거는?
뭐?
이게 왜 구멍이냐, 벙커냐?
뭐야, 우리 가죽 이거밖에 없나?
뭐, 우리 가죽이 너무 없는데?
야, 가죽 존나 굳이네.
아니, 일어나야겠다. 얘는 몇 레벨이지? 팔십오?
진짜 여기 있는 거 봐라. 도토리고. 와, 다시 트리케나 잡, 다, 다시 잡자, 트리케나. 나 세네, 세네, 세네 만들었다. 자, 이제 죽어.
어, 저렇게 나 한 마리 때렸는데 두 마리가 따라온다.
그거 원래 그래.
저렇게 둘 다 묶였어.
나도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가만히 나를 올려보내줄까? 얘들이? 올려보내.
한 대. 응?
올라오는 거 아니야? 오, 너 씨.
아니, 그런 소리를 왜 해가지고, 아유!
아!
아우, 씨발.
아니, 왜 그런 소리를 해가지고 진짜 올라오게 만들어.
진짜 떼죽음 당했네.
아,
존나,
아, 위치 참 쓰레기네, 그냥.
아니, 진짜 올라오는 거 아니야. 하자마자 올라오네.
<laughs>
수달 버리고 오길 잘했다.
뭐 올라오는 거 아니야?
나 어디서 태어났냐? 침대에서 태어났는데 나 어디 갔어? 야, 나 침대에서 태어났는데 이거 뭐야?
왜?
나 오벨에서 태어났는데요?
잉. 병 안 걸리게 조심해.
뛰어.
이 어이가 없네. 거북이한테 죽어야겠다.
나랑 동시에 부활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됐다. 팔십오 레벨 하나랑.
내가 때리고 몇 떴을까? 어, 제가 백팔십오였구나.
그러네. 얘 팔십오 그러면.
아, 좀 무섭다? 날 너무 바라보는 것 같은데?
이게 kiting인데요? 이게 kiting인데요? 화났다, 화났다.
야, 쫓아가지 마. 너 그러다 맞는다?
아이, 난 나르야, 나르. 나 지금 부메랑 만들었다? 부메랑 어디 갔어? 아, 부메랑이 안 돌아오는데.
나 저거, 나 이거 계속 이거 그냥 캐고 있어요.
예? 시체를 왜 끼고 있어요? 이거 다시 돌아온다, 얘. 하경아, 돌아와.
<laughs> 야, 야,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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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다.
부메랑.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부메라다.
하경이한테 지랄해, 하경이한테 지랄해.
아하하, 뛰어다니는 거 봐.
아,
오, 나 살았냐? 나한테 맞으니까 기절 걸렸는데, 근데? 야, 나 아까 모래 육십 개 캐가지고 부메랑 열두 개 있어.
야, 잠깐만.
부메랑 지금 재밌어.
맨몸이 그거 맞으면 바로 기절이야. 야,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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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나 달리는 거 뒤에 따라가면서 부메랑 날리는 중.
무빙. 오.
아, 잠깐만.
야, 너한테 걸 그랬는데?
저 어디 가는데?
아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야, 어디 가냐?
새총 딱대. 너는 새총이 제일, 제일 어울려. 아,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안 어울려.
<laughs> 오. 죽어. 아니, 이쯤 되면 죽을만 하잖아. 왜 안 죽어? 오.
새총을 그냥 패버리는 중.
아, 오케이.
컷.
이거 원래 철도, 철도끼로 해야 되는데.
어이, 부메랑 갖고 싶나?
부메랑 하나 줘봐.
받아라.
미친놈, 이거. <laughs> 부메랑을 그렇게 주...
<laughs> 잠깐만요. 자.